한번 싸워볼게요. 턴 돌았을 때 피가 진짜 존나 훅훅 빠지네. 다이! 자, 이겼습니다. 어, 다이. <laughs> 이거거든. 아유, 진짜 뭐 추노 뭐 몇 번을 하더니 진짜로 뭐 맞다이에서 지금 뭐 자리채 뽑고선 뭐 리오넬 헌터까지 싹 다 있는 캐릭이 그냥 발려버리네. 지금 뭐 사탕형인 것 같은데, 자, 일단은 요거 좀 드시고, 어, 적당히 좀 하세요. 어. 내가 뭐 좋아하는 형이지만은 이게 어쩔 수 없네 이게. 자, 다시 일 권 복귀했습니다. 어. 아니 뭐 롤렉스 별거 없네요.
롤렉스 캐릭의 최대의 실수는 각반러시지.
예? 롤렉스 별거 없네요 형님들. 근데 아프기는 무지한히 아프네요 확실히. 아니 풀카오든 뭐든 어쨌든 간에 일단 졌잖아요. 어, 일단 졌잖아요 저한테. 이게 중요한 거지. 이기고 지고가 중요한 겁니다. 저도 마찬가지지만은 어, 지고 나면 항상 핑계를 대게 돼 있어요. 어. 근데 어쨌든 결론은 제가 이겼잖아요 지금. 음. 아마 롤렉스 캐릭은 이제 spec up 할 게 없지. 어. 롤렉스 캐릭은 그 영변 없는 거 두 마리 있더라고요. 어, 영변 없는 거 에이르나하고 뭐 하나 또 비던데 그거 채우는 거 아니면은, 근데 전설 클래스가 또 나올 거니까 굳이 지금 채울 필요도 없는 거고. 어. 롤렉스 캐릭은 지금 딱히 할 게 없을 거야. 음. 어, 자꾸 롤렉스 캐릭하고 비교를 하시는데 롤렉스 캐릭이 카즈야 캐릭보다 월등하게 세야 되는 게 맞는 겁니다. 에, 시라소니 형님 캐릭이. <clears throat> 돈이 뭐 얼마? 팔억 오천인데 구억 돈인데 맞나?
어허. 와, 현질 진짜 많이 했네.
형들, 나는 사탕형 독식을 빨았는데 사탕형은 나를 독식 못 빨았거든. 응? 이게 팩트입니다. 패배의 쓴맛이 어떠십니까? <laughs> 유후. <laughs> 능욕잼. 돈당. 돈당. <laughs> 유후. 유후. <laughs> 자, 패배의 쓴맛이 어떠십니까? 예? 이게 이긴 자의 여유입니다. 예? 사탕형님. 우후. 우후. 유후.
그냥 가네요, 사장님. <laughs> 얼었을 때 두드려 패기 도망가쥬? 응? 도망가버리쥬? 걸리냐? 또 걸렸쥬? 연턴 한번 걸어주고 도망가야지. 유후. <laughs> 아, 자, 좋습니다. 유후. 유후. 턴이 안 걸려버려, 유. 응? 턴이 안 걸리쥬? 자, 턴 안 걸리죠? 좀 빠졌다가 몹 공기니까 빠지죠? 자, 몹 끼고 싸울게요, 형님들. 예. 얼마나 대단한지 한번 맞아봅시다. 예. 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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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 아, 왜 형님들 재미없어요? 어? 아, 재미없습니까? 음. 아니, 좀 형님들 좀 또 이게 리니지에 또 이런 맛이 좀 있어야지. 내가 이겼는데 승자의 여유를 좀 보여줘야 되지 않습니까? 응? 형님들은 그냥 빡시게 그냥 붙는 게 좋으세요? 예? 오, 오, 오. 자, 싸우러 갑니다. 아, 근데 피가 없, 아, 저기 엠피가 없네, 엠피가. 아니, 형들 놀리고 있잖아. 어? 자, 여기서 몹들 계속 돌려줘야 되거든. 아, 내가 돌았네.
자, 여기서는 몹을 계속 돌려줘야 돼요, 형들. 하이드 해버렸네. 아, 얼었다. 씨, 내가 어네. 야, 까비. 갈 뻔했쥬? 어. 자, 형들 하나만 딱 말씀드릴게요. 여기서는 그 이 몹 있죠? 저 티밀이란 어, 이 몬스터가 어, 롤렉스 보인다. 아, 나 얼었네. 아, 또 얼었어, 씨. 아, 얼었네 또. 왜 이렇게 얼지? 자, 보세요. 렉스 형도 여기서 몹에 안 공길라고 계속 돌아다니는 거예요. 내가 돌아다니는 것도 있지만 여기 티밀이란 저 몬스터가 얼리거든요. 턴이랑 똑같아요. 데미지는 들어가거든. 나 얼었어. 아, 못 때려. 이거 봐. 이렇게 된단 말이야. 엠피가 없네. 자, 둘 다 얼었죠? 이렇게 돼, 이렇게 돼. 이래서 빠지면서 해야 돼. 빠지면서. 다이! <laughs> 딸랑딸랑! <laughs> 자, 보셨죠, 형님들? 이겁니다. 자, 보셨죠? 자, 내가 뭐 컨트롤을 못한다? 아이, 진짜 형님들. 자, 자, 저 못해요. 근데 컨트롤 잘하는 사탕형 그냥 내가 보내버렸잖아.
똘건아 운 좀 줘봐.
나 컨트롤 못하는 거 형들 아시죠? 에? 근데 내가 롤렉스 형 이겼죠? 됐죠? <laughs> 오케이, 사과 감사합니다. 어? 처치했죠? 자, 깔끔하게 보낼게요.
이게 바로 클래스입니다. 자, 사탕형. 예, 저한테 두 번 독식 빨리셨습니다. 저 한 번도 못 잡으셨죠? 어, 두 번 독식이에요.
가죽 팔 단님 별풍.
이? 아니, 빨턴이고 자시고 빨턴이 들어간 게 아니야, 형들. 어, 빨턴이 들어간 게 아니고 저기야. 그 팀일이란 어, 그 얼리는 것 때문에 계속 와리가리 한 거예요. 어쨌든 중요한 건 뭐냐. 자, 형님들, 사탕형 컨트롤 잘한다 그랬죠? 응? <laughs> 사탕형 컨트롤 잘하죠? 이? 응? 근데 컨트롤 못하는 똘건이한테 졌다. 이건 뭐다? 그것도 두 번 독식 빨렸다. 이건 뭐다? 응, 나한테 진 거다. 제일검이라고 어디 가서 얘기하지 마. <laughs> 오늘도 방송 키고 독식 빨았어. 오늘도 방송 키고 독식 빨았어. 누가 바츠 일검? 바로 나야, 나 카즈야.
와, 대박! 역시 우리 똘건이.
<laughs> 이틀 연속 독재, 어, 독식 빨아서 유튜브 박제해버릴 거야. <laughs>
와, 대박!
아니 나 자판이 왜 영어 영어밖에 안 써지지 이게?
어.
예? 오늘 유튜브 박제 또 어, 하나 영상 또 뽑았네. 사탕형 감사합니다. 어? 안 놀아줄 거야? 메롱. <laughs> 자, 패배의 쓴맛이 어떠신지.